대한민국에서 운전면허를 소지한 사람의 수가 삼천사백만 명 정도 되는데 이 중 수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이유로 면허가 정지되거나 취소됩니다. 면허는 벌점이 사십 점만 넘어도 정지가 되는데요. 예를 들어 벌점이 사십 점이면 사십 일, 오십 점이면 오십 일 동안 면허가 정지됩니다. 그런데 면허 정지 처분 받기가 쉬운 줄 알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텐데요. 운전 중 휴대전화를 사용하다 적발되면 십오 점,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갓길 통행 시 삼십 점, 이런 식으로 이 회만 적발되어도 면허가 정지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다양한 이유로 벌점이 쌓이게 되는데 신호위반이나 속도위반 등의 이유로 받은 벌점은 점수가 높지 않다는 이유로 부과받은 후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벌점 관리를 하지 않아 나도 모르게 면허가 정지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벌점을 차감해주는 운전자라면 무조건 신청해야 하는 정보 가져왔습니다. 바로 경찰청에서 주관하는 착한운전 마일리지인데요. 이 제도는 이천십삼 년부터 시행되었는데 아예 모르고 계셨던 분들도 많으시고 한번 신청하셨다가 효력이 상실되었는데 깜빡하고 다시 신청하시지 않은 분들도 계실 텐데요. 먼저 착한운전 마일리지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제도는 교통법규를 잘 지키겠다고 서약만 하면 혹시라도 내가 사십 점 이상의 면허정지 처분 대상자가 된 경우 적립된 마일리지를 사용하여 벌점이나 면허정지 기간을 줄여주는 제도입니다. 착한운전 마일리지는 운전면허만 있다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한데요. 운전면허는 있지만 지금은 차량이 없거나 장롱면허여도 신청이 가능하고 비용은 당연히 무료입니다. 그리고 신청서를 작성하고 작성일로부터 일 년 동안 무위반 무사고 시 매년 십 점의 마일리지가 적립되는데요. 이렇게 적립된 마일리지는 벌점에서 공제하여 면허정지를 면하거나 혹시라도 면허가 정지되었다면 적립된 마일리지만큼 면허정지 일수를 경감해줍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면 내가 착한 운전 마일리지 십 점을 보유 중인데 벌점 사십 점이 누적되었을 경우 당연히 면허가 정지되어야 하지만 보유한 마일리지 십 점을 공제받아 벌점 사십구 점까지는 면허가 정지되지 않는 거고요. 만약 벌점이 육십 점이라면 면허정지 기간이 육십 일이지만 내 마일리지 십 점을 차감하여 면허정지 일수를 오십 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벌써 오 년째 서약 중이라 마일리지가 사십 점이 쌓였고 이제 곧 오십 점이 되는데요. 면허가 정지될 일은 거의 없겠지만 만일의 경우에도 사십 점이나 되는 마일리지가 있다고 생각하니 든든한 마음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착한 운전 마일리지 신청 방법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을 모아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착한 운전 마일리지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온라인에서는 경찰청 교통민원 이십사 이파인에서 간단하게 가입이 가능하고요. 나는 공인인증서도 없고 인터넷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운전면허증만 지참하시고 가까운 파출소, 지구대, 경찰서 민원실에 가시면 쉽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또 예전에는 우리은행 지점에서도 접수가 가능했었는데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부터 접수대행 업무가 종료되었다고 하니 이 점 기억하시고 우리은행으로 방문하시는 일 없기를 바랍니다. 서약서 내용을 지키지 못하면 불이익은 없나요? 만약 서약을 지키지 못하고 실청기간 중 교통사고를 유발하거나 교통법규를 위반한 경우에도 불이익은 없습니다. 단 서약이 무효가 되기 때문에 다시 신청해 주셔야 하는데요. 위반 또는 사고일 다음 날부터 재신청이 가능하니 혹시라도 위반이나 사고가 발생하였다면 잊지 말고 다시 신청해 주세요. 착한 운전 마일리지는 매년 다시 신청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위반이나 사고로 서약이 무효가 된 경우를 제외하고는 별도의 신청 없이도 매년 자동으로 연장되고 해마다 십 점씩 적립됩니다. 그럼 적립된 마일리지는 어떻게 사용하나요? 마일리지는 면허정지 처분을 받았을 때 사용이 가능한데요. 면허정지 처분 이의 제기 시 경찰서에 출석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것은 마일리지는 자동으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고 또 정지 처분이 이미 결정되면 공제가 불가능하니 반드시 면허정지 처분 결정이 되기 전인 이의 제기 시에 경찰서에 출석하셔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착한 운전 마일리지는 범칙금이나 과태료 미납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운전면허만 소지하면 누구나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안전운전 하시기 때문에 벌점 받으시는 일 없으시겠지만 한 번만 신청해 놓으면 만일의 경우 발생하는 상황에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되니까요. 혹시 아직 신청하시지 않으셨다면 꼭 신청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